안녕하세요. 꽃밭에서 난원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의 아이들은 색화의 홀리, 향기의 홀리, 굉장한 매력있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색화 풍란인데요. 그래도 착한 아이들의 가격으로 해서 제가 오늘 보여드립니다. 꽃 피는 시기들이 다 지나가고 보시는 것처럼 꽃은 없지만 꽃 핀 샘플 보시고 내년을 기약하며 제가 아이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 경미. 미인 중에 미인, 서울미인, 경미인인데요. 이렇게 엽성은 대형종의 아이랍니다. 처음에는 약간 핑크로 나왔다가 차차 진주황으로 변해가는 색 변화인데요. 상당한 매력을 가진 아이랍니다. 첫 번째 경미 자세히 볼게요. 이렇게 자촉 하나, 둘, 모촉 하나 있습니다. 튼실튼실 상당한 크기 대형종 경미 첫 번째 아이는 6만원, 두 번째 아이입니다. 예쁜 자촉이 하나, 둘, 모촉 하나 있죠. 제가 이 아이도 6만원에 드리고요. 세 번째 경미 한 촉이지만 튼실합니다. 이 아이는 5만원, 네 번째도 5만원입니다. 경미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는 장자홍입니다. 이 아이도 상당한 대형종의 아이인데요. 이렇게 희엽에 약간 말린 듯한 만곡의 엽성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첫 번째 보여드렸던 경미인은 입엽 엽성이 입엽에 약간의 희엽도 있죠. 상당한 진적색의 장자홍, 인기 있는 아이입니다. 첫 번째 장자홍 자축 하나, 두 개, 세 개, 무촉 하나. 이 아이는 착하게 6만원에 드리고요. 두 번째 장자홍입니다. 자축이 하나, 두 개, 세 개, 대형종에 들어갑니다. 네 개, 자축이 4개, 무촉 하나. 두 번째는 7만원. 세 번째 장자홍입니다. 촉수가 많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. 일단 자촉들이 크죠. 굉장한 대형종의 장자홍. 세 번째는 8만원. 네 번째 아이도 이렇게 촉수가 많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일곱 개. 대충 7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제가 8만원에 드립니다. 장자홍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입니다. 장자홍 업어가세요. 진 적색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홍매입니다. 이 아이도 예쁜 색화인데요. 대형종의 아이랍니다. 색 변화에 분홍에서 차차 주황으로 변해가는 색 변화 중에 나중에 특이한 거는 예쁜 두 눈도 보이는 그런 특이한 기아 풍란, 색화 풍란입니다. 첫 번째 홍매 자축이 하나, 두 개, 세 개, 무촉 하나 이렇게 있네요. 첫 번째 아이 7만원, 두 번째 아이도 큰 자축이 하나, 둘, 무촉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. 제가 이 아이도 7만원. 세 번째 촉수 되게 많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많습니다. 제가 이 아이는 착하게 8만원에 드립니다. 홍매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입니다. 그 다음에는 천정입니다.
하늘을 뚫을 듯한 독특한 합판의 꼬리가 있는 아이인데요. 순백에 약간 핑크핑크한 연핑크도 들어갑니다. 엽성은 이렇게 반듯한 잎업입니다. 첫 번째 천정 촉수가 많죠. 하나, 둘, 셋, 자촉이 3개, 모촉 하나 있습니다. 첫 번째 아이 8만원에 드리고요. 두 번째 천정입니다. 반듯한 모촉 하나 있는데요. 이 아이는 6만원에 드립니다. 천정 첫 번째, 두 번째입니다. 독특한 하늘을 닿을 듯 요 기아풍란 천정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는 원홍입니다. 엽성은 약간의 두터운 두엽에 핑크색의 도화가 들어가는 예쁜 아이인데요. 거가 또 꾸불꾸불 또 말릴 듯한 독특한 거를 가졌습니다. 첫 번째 원홍, 큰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있죠. 첫 번째 아이는 착하게 5만원에 드리고 두 번째 원홍입니다. 예쁜 자촉이 하나, 둘, 셋. 이 아이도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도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이렇게 두텁습니다. 세 번째도 5만원, 네 번째도 제가 동일하게 5만원에 드립니다. 원홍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매혹의 색화풍란 향기 홀리 예쁜 착한 아이들로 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. 정말 무덥죠? 무더위 화이팅! 8월 예쁜 꽃길 걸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끝.